Because, as, since가 되겠습니다. Because 뭐뭐 이게 아 의미가 똑같아. 얘는 다 똑 때문에야, 때문에. 음, 같은 의미는 because of가 있습니다. 어, because of는 전치사구로 뒤에 동명사는 명사구가 온다. 자, because 되겠습니다. Because we couldn't go to the park. 공원에 갈 수 없습니다. 왜냐하면 it was raining heavily. 비가 많이 오기 때문이죠. 이런 얘기죠. 자, 그렇습니다. 자, as, since 이므로라는 뜻으로 원인 이유 나타냅니다. 똑같아. 그냥 얘는 전부 다 그냥 어, 이 뜻이야. 뭐뭐이기 때문에. 의미 구분하는 거 시험에 안 나와. <clears throat> 자, 근데 요건 알아둬야 돼. <clears throat> 자, we couldn't go to the park. <clears throat> 자, 이게 이제 결과예요. Because it was raining heavily. 이게 원인이에요. 요런 게 차이가 있다. 이런 얘기죠. 자, because 다음에 주어 동사 나오고 because of 다음에는 뭐가 나온다? 어, 뭐지? 단어, 아, 이거 명사구가 나온다. 그래서 동사가 오면 안 된다는 얘기죠. 의미는 똑같습니다. 둘의 의미는 똑같아요. 시험에 나와. 그런데 because냐 because of냐 시험에 나옵니다. 근데 뭐다? because냐 because of냐를 구분하는 가장 큰 차이는 바로 이겁니다. 동사가 있느냐 없느냐 이 차이입니다. As it was cold. 자, 추웠습니다. I caught a cold. 자, 이게 원인이죠. 추웠어. 이게 원인. 결과. 감기 걸렸어. Since you helped. 자, 원인. 네가 날 도와줬기 때문에 원인, 결과. 리포트를 끝낼 수 있었습니다. 이 결과죠. 이런 겁니다. Because, as, since 의미가 살짝 차이가 있지만 시험에 안 나와요. 시험에 나오는 건 뭐다? Because냐, because of냐 이게 시험에 나오고, 그리고 자, 원인 because, as, since는 원인 앞에 씁니다. 원인 앞에 써요. <clears throat> 자, 그 다음에 자, 결과, 아이고 잠깐. 자, 원인 쭉 so 결과 이렇게 씁니다. 자, 그래서 so를 쓸 때는 so는 결과에다가 딱 쓴다 이거지. 그죠? 그러면 자, it was, 아 너무 길다 이거. 이거 갖다 as size 쉬운 거, 짧은 거. I caught, 아니지. 뭐야 이거 이거. 예, it was cold, comma, so I caught.
a cold. 이거 쓰면 된다는 얘기지. 그죠? 음, 좋습니다. 문제 가겠습니다. 자, A 일 번 갑니다. 나는 피자 두 개 주문했습니다. 우리는 배가 모두 고팠기 때문에 해주시면 되겠죠. 자, 그녀는 nurse가 되길 원한다는 얘기입니다. 음, 그녀가, 어, 그렇죠. 왜, 왜냐하면, 왜냐하면 그녀가 아픈 사람 도와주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. 자, didn't clean 동사 나왔습니다. 그럼 뭐다? because다. 자, 넘어갑니다. 너무 쉽죠, 문제가? 너무 쉬워요. 음. 자, 일 번 갑니다. 바빠서 티비를 볼 수 없습니다. 음. I can't watch 티비. 자, 이런 결과, 티비를 못 보는 결과가 나왔어요. 원인이 뭐자? Because I am busy. 자, 이게 원인이죠. 바빠서 못 본 거예요. 수고하셨습니다.